찬송가 팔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팔 장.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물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 되시네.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십삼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어제는 간청하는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두운 밤에 찾아온 친구를 위해서 떡 세 덩이를 빌리듯이 염치 체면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기도의 필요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째로 기도를 하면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기도할 때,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이러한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또 말씀하셨죠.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셨고, 또 간청하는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셨고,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째는 구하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구하라고 하는 헬라어는 아이테이테라는 말인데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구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구해야 받는 것이고 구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이 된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응답해 주시는 분이 누구냐? 하늘 아버지시다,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찾으면 찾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하면 주실 것이고 찾으면 찾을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찾는다라고 하는 헬라어는 제테이테라는 말인데 하나님을 찾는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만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찾아가는, 찾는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기도했으면 이미 받은 줄로 믿고 행동에 옮기는 겁니다.
아멘.
이것이 믿음의 기도인 겁니다. 세 번째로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드리라고 하는 헬라어는 크루오라고 하는 단어인데 단번에 응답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인내하며 계속해서 두드리는 단어입니다. 두드리면 열린다. 이 말의 의미는 기도함에 있어서 인내와 끈기가 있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끈기 있게. 하나님은 틀림없이 응답해 주시는데 언제 응답해 주시느냐? 하나님은 즉시 응답해 주시는데 우리의 시간, 우리에게 딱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때로는 만들어서 우리의 믿음을 키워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에 우리 생각에 늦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 견디고 인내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아멘.
하나님께서 불로 당장에 역사해 주시는 그러한 기도의 응답도 있지만 시간을 두고 역사해 주시는 그러한 응답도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일을 우리는 꼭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기도의 응답은 틀림없이 된다는 겁니다. 첫째는 응답의 확신을 가져야 되고, 둘째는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기도는 역사가 나타나는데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닫힌 태의 문이 열렸습니다. 야곱이 얍복강에서 기도했더니 당장 눈앞에 있던 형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성경의 역사를, 기도의 응답의 역사를 말을 하라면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기도의 역사가 여러분에게도 나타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고 구할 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늘 기도하면서 우리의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이루어질 줄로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구 절에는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그랬는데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완료된 거죠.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찾는 이는 틀림없이 찾아낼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재차 확신을 가지고 한 번 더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지 않으셨다면 기도에 대한 말씀이 힘이 약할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친히 기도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체험을 하신 분이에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드린 올바른 기도는 틀림없이 응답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의 인내와 끈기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필히 응답해 주신다는 절대 신뢰와 구한 것은 틀림없이 받는다고 하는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기도의 응답은 틀림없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여러분 무릎으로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기도하면서 하는 겁니다. 시간을 쪼개서 어떤 환경에서든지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론이 아닙니다. 기도는 이론이 아닙니다. 기도는 실제로 우리가 무릎 꿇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현실적인 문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기도 응답에 확신을 가져야 할 근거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를 들어서 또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며, 어떤 사본에는 떡을 달래는데 누가 돌을 주겠으며, 생선을 달래는데 누가 뱀을 주겠느냐. 세상의 아버지는 누구든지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합니다. 본인은 힘들어도 본인은 먹지 않아도 자식에게는 어떻게든지 잘해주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부모의 마음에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줄로 압니다. 세상의 아버지는 생선이 없다고 떡이 없다고 절대로 해로운 것을 주지 않습니다. 십일 장 십이 절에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절대로 자식들에게 손해가 되는 것은 주지 않습니다. 부모가 악하다 할지라도 죄짓고 못된 짓 하고 남의 것을 등쳐먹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것 가지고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애를 쓰는 것이 사람의 부모의 마음인 거예요. 어제 오후에, 아, 어제는 심방을 좀 갔다 왔는데, 아, 삼청동 중앙청 옆에서 아주 맛난 음식을 먹고 심방을 하고 왔는데, 아, 손녀가 할아버지 배고파요. 요새 방학을 해서 우리 집에 와 있거든요. 할아버지 배고파요. 첫째 떡볶이가 먹고 싶어요. 두 번째 라면 먹고 싶어요. 셋째 햄버거도 먹고 싶어요. 넷째 삼계탕도 먹고 싶어요. 그 조그만 배를 가지고 <laughs> 먹고 싶은 거는 왜 그리 많은지. 비싼 짜장면 만 육천 원짜리 짜장면 먹고 왔는데, 예? 배가 고프대요. 그러면 사랑스러운 손녀가 먹고 싶다는데 제가 뭐를 사줬겠습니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중복이기도 하고, 그래서 삼계탕 먹어라. 근데 네가 가서 사갖고 와서 먹어라 하니까 할머니랑 가서 삼계탕 하나 사와가지고 그 하나를 다 먹더라고요.
할아버지 마음이 손녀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건강에 좋은 거, 맛있는 거, 원하는 거를 주고 싶은 그 마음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최고로 좋은 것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비교도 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성령을 주신다고 하는 것은 이미 끝난 거예요. 성령을 주신, 성령과 무엇을 비교하겠습니까? 건강 문제, 물질 문제, 장래 문제, 자녀일, 생업, 모든 여러 가지 문제들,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 한마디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입니다. 성령을 주신다, 기도하는 자에게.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으로 주신다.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것이 엄청난 쇼킹하고 하나님께서 다 주신다는 말인데 이해가 잘 안 되면 믿기가 어려워요. 해석이 안 돼요. 성령 받아서 뭐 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나 이거 참 이 말씀이 최고거든요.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것은 다 주신다는 그러한 의미예요. 마태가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최고로 좋은 것. 우리가 기도한 것에 플러스 알파로 허락해 주신다는 말씀인데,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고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정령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일단 구하면 잘 구하든 못 구하든 기도는 해야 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알고 기도하면 더 좋겠죠. 그러나 우리가 모르는, 알지 못하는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욕구와 우리의 필요한 것을 다 아시고 좋은 것으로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틀림없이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시간을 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응답해 주시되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때에, 좋은 시간에, 가장 필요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때로는 내 생각과 사실은 다를 수가 있어요. 내가 기도한 대로 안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지나고 보면 하나님의 방법이 더 확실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눈앞에 있는 것을 보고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미래를 보시고 채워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성령을 주신다고 하심으로 사람이 주는 것과는 질적으로 비교할 수 없는, 사람이 주는 것과는 비교가 안 되는 것을 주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오늘 구하고 찾고 두드림으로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말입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을 잘 예비하게 하시고 무더위 속에 건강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여러 가지 세상의 삶 속에 환경 속에 기도하게 하시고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아침 새벽에 우리를 일깨우시고 아버지의 전으로 부르시고 예배드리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아뢰 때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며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함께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고 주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모든 봉사위원들에게도 주님 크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